안녕하세요. 저쪽에서 저 너무 떠들어서 이거 안녕 못하겠네. 이거 보십시오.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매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나와서 대한민국을 보호해달라고 하나님께 외치고, 우리 애국의 광장에서 얼마나 이재명 저 민주당 빨갱이들을 쓸어버리자고 외쳤습니까? 근데 그때 저자들이 나왔습니까? 지금 보세요. 노는 꼴을 보라. 뭐? 목사? 야, 이 독사야! 이 살모사들아! 내가 이렇게까지 욕 안 하는데요. 그 며칠 전에 더불어만진당, 더불어공산당에서 저를 국회 증인으로 고맙게 불렀습니다. 이 자들이 뭐이라 하냐? 대북전단이 불법이고 박상학이 범죄자이고, 누가 범죄자입니까? 대북전단 금지법을 만들어서 이것도 김여정 아면법입니다. 작년 9월에 우리 대한민국 국회에서 위헌 판결을 내렸는데도 이 빨갱이들이, 범죄자들이 나를 두고 범죄를 저지릅니다. 그런데 108명의 겁먹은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한마디도 안 합니다. 아니, 내가 국회의원입니까? 장관입니까? 박상학이 꼭 나가서 소리쳐야 되겠나? 그게 대한민국 국회입니까? 북한의 최고인민위원회 됩니까? 내가 더 심하게 말을 하다가 법사위 위원장이 민주당 김석기 의원이 나보고 이래요. 박 대표님, 들어가기 전에 제발 싹 말하지 말라고. 저 사람들 뭐 빨갱이라든지 개새끼라든지 말하면 일단은 퇴장당한다. 국회 모독죄로 고발은 당하고 고소하고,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참고 인내하고 당당히 말하라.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25년 만에 가장 참고 유하고 부드럽게 말하기 겁니다. 이 살찐 대가리 뭐라 했습니까? 더불어민주당이 북한에서. 아니, 겁먹을 똥개 살찐 소대가리, 그러면 김정은은 살찐 돼지대가리 아니냐? 우리는 계속 오늘도 내일도 대북전단을 북한으로 계속 보낼 것입니다. 겨울에 못 보내면 드론으로 보내고 김정은이 항복할 때까지 평양에 사실과 진실의 편지, 탈북자들이 자유의 편지를 계속 쏟아부을 것입니다. 김정은 세습 독재 끝장내고 북한인민 해방하자!